오늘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삼백사십삼 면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삼 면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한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옆에 있는 분들을 한번 쳐다보면서 인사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옆에 쳐다보면서 이렇게 인사합니다. 우리가 도대체 누굽니까? 이렇게 한번 인사를 하겠습니다. 한번 인사를 하세요. 조선 중기에 임상옥이라고 하는 거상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의 상단의 규모는 이제 오늘날로 말하면 재벌 그룹에 맞먹는 그런 아주 큰 상단이었습니다. 사실 뭐 자본주의 이론도 생소하던 그 시절에, 뭐 시장 경제에 대한 개념도 없던 그 시절에 장사 하나로 그렇게 아주 큰 상단을 이끌었다고 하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그것은 우리나라 사람들로 얼마든지 자랑할 만한 훌륭한 장사꾼으로 또 기업인으로 자랑할 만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어떻게 그렇게 큰 상단을 만들 수 있는 장사꾼이 됐을까? 그는 다른 장사꾼들과 좀 다른 점이 있었어요. 그는 늘 생각하기를 장사라고 하는 것도 나름대로 지켜야 될 길이 있고 따라야 될 길이 있다 하는 상도에 대한 철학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재물은 평등하기가 물 같아서 독점하려고 하면 반드시 화를 당하게 될 것이고, 사람은 바르기가 저울 같아서 바르고 정직하지 않으면 반드시 실패하게 된다. 장사라고 하는 것이 이문을 남기는 것이지만은 이문을 남기는 것은 작은 장사고 사람을 남기는 것은 큰 장사다.
한마디로 임상옥은 장사꾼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뭘 하는 사람이냐 하는 장사꾼으로서의 자기 이해가 분명했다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장사에 성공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 임상옥의 경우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모든 분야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 그 일을 하는 자기는 누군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 자기 이해가 분명한 사람들이에요. 그것이 분명하지 않은 사람치고 성공한 예가 없습니다. 얼마 전 신문을 보니까 현직 부장판사가 재판과 연관된 사람의 뇌물을 받았다고 하는 이유로 구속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정말 너무 어이없는 일이고 이해가 안 되는 일이잖아요. 어떻게 판사가 구속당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중견 판사가. 그 이유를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그는 법관으로서의 자기 이해가 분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법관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법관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은 뭐고 해서는 안 되는 일이 뭐냐 하는 자기 이해가 분명했더라면 아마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 같이 신앙생활을 하지만은 신앙생활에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에 성공할 수 있을까? 그것은 신앙인으로서의 자기 이해가 분명해야 돼요. 도대체 예수 믿는다는 게 뭐냐? 도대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뭘 말하는 것이냐? 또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하는 자기 이해가 분명할 때 신앙생활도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자기 이해를 세 가지 그림, 세 가지 이미지로 설명을 해요. 그 하나가 군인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군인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군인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군인은 나라를 지키고 그리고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나라에 부름받은 사람들이에요. 뭔가를 지킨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켜내기 위해서는 많은 수고가 필요하고 헌신이 필요하고 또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중요한 것을 지키는 사람일수록 또 큰 것을 지키는 사람일수록 더 많은 수고가 필요해요. 더 많은 헌신이 필요해요. 더 많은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군인들의 삶은 민간인들에 비해서 고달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군인이에요. 제가 군대 가서 처음 아주 감동적인 글귀를 하나 읽은 적이 있는데, 훈련을 받으러 군대에 들어갔는데 담벼락에 누가 써놨는지 잘 쓴 글씨도 아닌데 페인트로 굵게 써놨어요. 죽었다고 복창하라. 얼마나 인상적이었는지 몰라요. 그 말이 무슨 얘기냐면 이제 너희들이 군대에 들어왔으니까 편할 생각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훈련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냥 나는 죽었다. 그렇게 늘 복창하고 그런 각오로 그렇게 군 생활을 해야지 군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군인의 이미지는 고생하는 것이고 고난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예수 믿는 우리들을 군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복음을 전하라고, 그 복음을 지키라고 구원해 주셨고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주신 복음을 잘 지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수고도 해야 되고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희생도 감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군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군인이 그 고난과 고생을 두려워해서는 좋은 군인이 될 수 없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복음 때문에 겪게 되는 고난과 어려움을 두려워해서는 좋은 군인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좋은 신앙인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복음 때문에 겪게 되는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가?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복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고난을 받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 복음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도 받게 되고 또 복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욥이 시험을 당할 때 하루아침에 그 많은 재산 다 잃어버립니다. 눈에도 아프지 않을 십남매의 자식을 한날 한시에 다 잃게 됩니다. 엄청난 아픔입니다. 게다가 온몸에 종기가 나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너무 가려워서 깨진 기와장으로 자기를 벅벅 긁고 있습니다. 그런 욥을 지켜보던 부인이 한 말 합니다. 그 꼴로 사느니 당신을 그렇게 만든 하나님을 차라리 욕하고 죽으시오. 그때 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의 말이 참 어리석은 여인의 말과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런 욥의 생각이 그게 군인 정신이에요. 복음 때문에 은혜도 받고 복음 때문에 복도 받았기 때문에 그 복음 때문에 고난도 받는 거, 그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 것이, 그것이 군인 정신이에요. 내가 유리할 때는 교회 다닌다는 것을 밝히면서도 내가 불리할 것 같으면 교회 다닌다는 말을 전혀 할 생각도 하지 않고 표시도 내지 않는 것은 좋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유익할 때도 있는가 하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는 거예요. 그것을 다 받아들일 수 있어야 좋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 때문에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또 한 가지 이유는 우리가 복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고 고난을 당한다고 해서 복음 자체가 어려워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복음 전하는 일 때문에 정말 숱한 어려움을 겪은 사람입니다. 그래도 어느 날 감옥에 갇히게 돼요. 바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이런저런 어려움 당하는 것은 다 이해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복음 전하는 나를 이렇게 감옥에 갇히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실까? 그 점은 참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 있으면 복음을 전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내가 지금 누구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데, 내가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인데 아무리 어려움을 겪는다 하더라도 복음은 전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지. 복음마저 전할 수 없도록 이렇게 감옥에 갇히게 하면 어떻게 하는 걸까? 그것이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은 나중에 깨닫게 돼요. 바울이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예상하지 않았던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니까 교인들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 선생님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저렇게 감옥에 갇혀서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없게 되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보고만 있을 수 있느냐. 선생님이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처지가 됐다면 우리라도 선생님을 대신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평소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던 성도들이 분발해서 열심히 전도를 하게 된 거예요. 또 감옥에 갇혀 있다 보니까 자기를 지키는 병사들에게 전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자기를 지키는 병사들이 누군가 보니까 로마 황제를 경호하는 친위 부대원들입니다. 군인들 중에서 엘리트 군인들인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내가 감옥에 갇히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이런 엘리트 군인들을 내가 전도할 수 있었겠는가? 내가 쇠사슬에 매여 있지만 그렇다고 복음도 쇠사슬에 매인 것은 아니구나. 이렇게도 복음은 전해지고 있고 저렇게도 복음은 전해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걸 깊이 마음속에 새긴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나와 함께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 때문에 어떤 어려움을 겪는다 하더라도, 어떤 고난을 겪는다 하더라도 복음은 복음대로 전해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군인에 대한 이미지가 많이 있을 수 있지만 성경은 고난이라는 이미지로 설명합니다. 군인은 고난 겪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야 좋은 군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복음 때문에 고난을 겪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좋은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미지는 선수에 대한 이미지예요. 자, 선수가 경기에 나가서 메달을 따기 위해서 열심히 경기에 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규정대로 경기를 해야 돼요. 아무리 열심히 경기를 한다 하더라도 법대로 하지 않고 규정대로 하지 않으면 메달을 딸 수가 없습니다. 이번 리우 올림픽 때 러시아의 유명한 선수들이 대거 참여하지를 못했어요. 이유는 아주 과거에 금지된 약물을 복용했다고 하는 것이 아주 늦게 밝혀진 거예요. 그래서 메달을 딸 수 있는 유능한 많은 선수들이 참여를 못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런 뉴스를 접하면서 왜 선수들은 복용해서는 안 되는 금지 약물을 자꾸 복용하는 것일까? 왜 그런 것에 대한 유혹을 받는 것일까를 생각해 봤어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훈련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내가 올림픽에 나가기 위해서 정말 훈련량이, 훈련 시간이 정말 충분했는가? 선수가 제일 잘합니다. 그리고 훈련의 양이 부족하면 메달을 딸 수 없다는 것도 누구보다도 선수 자신이 잘 알아요. 근데 훈련량은 부족한데 좋은 점수는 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약물의 힘을 빌려서 좋은 점수를 내고자 하는 유혹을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선수가 훈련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까? 그래서 다 훈련이 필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선수들이 그 훈련을 자꾸 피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나 정말 힘들어도 훈련을 그냥 원도 없이 마음껏 한 선수는 경기에 임해서 두려워하지 않아요. 원도 없이 훈련을 했기 때문에 메달을 따느냐 못 따느냐에 상관없이 그냥 경기 자체를 즐기면서 후회 없는 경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훈련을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안 했느냐가 그 선수의 경기 임하는 태도도 이렇게 다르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선수가 경기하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거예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그렇게 만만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훈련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왜 끊임없이 세상의 유혹을 받습니까? 왜 우리가 자주 흔들리는 것입니까? 말씀에 훈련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신앙생활 모든 것은 다 훈련입니다. 주일날 다른 곳에 가지 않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리스도인은 성수주일을 해야 된다. 훈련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훈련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배 시간에 늦지 않게 오는 거 훈련입니다. 다 저절로 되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애쓰고 힘쓰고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거 쉬운 일입니까? 그것도 훈련이에요. 기도하는 자리에 나와서 열심히 기도하려고 애쓰고 힘써야 기도의 훈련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 공부는 저절로 됩니까? 몰라도 읽고, 틈만 나면 듣고, 뭐 성경 공부하는 클래스가 있으면 들어가서 하나라도 더 배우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훈련이 되는 거예요. 예배만 그렇겠습니까? 기도만 그렇겠습니까? 전도하는 것도 그렇고, 뭐 섬기는 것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훈련된 성도들은 신앙생활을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있지만은 훈련되지 않는 성도들은 끊임없이 세상의 유혹을 받으면서 위태위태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훈련받는 것이, 훈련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선수는 훈련하는 일을 무서워해서는 안 돼요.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에 훈련받는 일을 무서워해서는 안 됩니다. 덤벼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좋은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이미지는 농부에 대한 이미지예요. 농부는 농부에 대한 이미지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가장 농부에 대해서 중요한 이미지는 부지런함입니다. 게으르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게으른 농부란 없습니다. 일단 농사 짓는 사람들은 다 부지런한 사람이야. 왜냐?
농사라고 하는 것은 다 때가 있어요. 벽시를 뿌릴 때가 있고 모내기를 할 때가 있고 비료를 줄 때가 있고 김맬 때가 있고 뭐, 어? 농약을 뿌릴 때가 있고 추수할 때가 있고, 그 때를 놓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때마다 그것을 때 맞춰서 일을 하려고 하면 정신없이 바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마치 농사를 짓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도 여러분 부지런하지 않으면 신앙생활 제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여러분, 주님 섬기는 일도 게을러서는 못한다는 거예요. 부지런해야, 열심을 내야 주님도 주님을 제대로 섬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안일 다 하면서 교회 와서 또 나름대로 교회 일도 하려고 하면 부지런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인들은 다 부지런해야 됩니다. 부지런하지 않으면 두 가지를 다 해낼 수가 없어요. 부지런해야 돼요. 여러분, 전도하는 일도 생각해 보세요. 부지런하지 않고는 전도하는 것도 어려워요. 자, 친구를 전도하거나 이웃을 전도할 때 그냥 옵니까, 그 사람이? 내가 그 집에 가서 기다렸다가 데리고 와야 돼요, 교회에. 그래야지만 그분들은 나오지. 뭐 교회에서 몇 시에 만납시다. 그러면 무슨 일 있으면 안 나오고 안 나오는 거예요. 내가 미리 가서 기다렸다가 데리고 나와서 예배도 함께 드려주고 밥 먹으러 갈 때 또 같이 가줘서 밥도 먹어주고 농사 짓는 거예요. 응? 그렇게 부지런해야만 전도도 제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부지런해지도록 계속 노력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아주 체질화가 돼야 돼요. 농부가 부지런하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것처럼 신앙인들도 부지런하지 않으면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 자신을 생각할 때 나는 군인이야, 나는 선수야, 나는 농부야 하는 자기 이해를 가지고 어떤 때는 군인처럼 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선수처럼 살기도 하고 이런 때는 농부처럼 살기도 하고, 우리들의 삶의 상황 상황마다 군인이 필요할 때는 군인 정신으로, 선수가 필요할 때는 선수 정신으로, 농사가, 농부가 필요할 때는 농부의 정신으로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자기 이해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 왜 신앙생활에서 중요하냐? 그 이유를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이 장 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말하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나는 군인이라는 거, 나는 선수라는 거, 나는 농부라는 것을 깊이 생각하고 또 그렇게 살려고 노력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총명을 주셔서 정말 군인으로 산다는 게 뭐고, 선수로 산다는 게 뭐고, 농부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더 깊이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야. 이거는 그냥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총명을 주셔서 지혜를 주셔서 그 의미를 깊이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깨달음을 가지고 정말 군인처럼 살고 선수처럼 살고 농부처럼 살면 또 하나님이 범사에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총명을 주셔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도 금방 분별하게 하시고, 이것을 내가 해야 될 일인지 하지 말아야 될 일인지를 금방 분별하게 하시고, 이거를 내가 받아야 되는지 받지 말아야 되는지도 금방 분별하게 하시고, 이것을 내가 시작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멈춰야 되는지도 금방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에 성공할 수 있게끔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우리는 군인입니다. 우리는 선수입니다. 우리는 농부입니다. 우리 자신에 대한 이 자기 이해를 분명하게 하고 정말 우리가 군인처럼 살고 선수처럼 살고 농부처럼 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범사에 총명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총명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